안녕하세요. 대전 충청 하수구막힘 1프로입니다. 오늘은 청주 아파트 횡주관 고압세척 현장이고 3주 전쯤에 왔었던 현장입니다. 그때는 여기 2차 아파트 작업을 진행했고요. 오늘은 여기 1차 아파트 메인 횡주배관 막힘이 발생해서 고압세척을 하러 왔습니다. 잘 확인해서 잘 뚫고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연결돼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쉬워요.
물을 해가지고 어디서 멈췄어요?
예?
안에서?
안에서 그냥 이게 여기서 지금 가면 조금 해서 디귿자를 꺾어서 쭉 나갔거든.
여기 안에? 아, 그렇게 나가요?
이렇게 된 데가 한 3m 정도가 꽉 막혔는데 저쪽으로는 뚫렸어요 다. 근데 이제 그래도 그 안에까지 이렇게 쑥 넣어야지 여기서 이렇게. 그리고 저쪽도 마찬가지고 그런 형식 여기하고.
아, 여기.
근데 이제 저 백일동 천장 있잖아.
아, 그거는 상관없어.
그것이 어려워요 좀. 아이 천장 올라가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하려면은 아이 가봐 설명이 그리고 예 있어요.
지하에 사다리 높이도 있어요?
그리고
네, 해요. 네.
예, 타면. 예,
이쪽으로 지금 고압세척 집어넣어서 세척 중입니다.
거기 가오릴 것 같아.
지금 거기? 아, 지금 부딪힌 데 저기 서재구 저쪽. 예.
후라시는 약간 비춰놔봐. 후라시. 후라시. 아, 안 좋아가지고. 물 잘 봐야 돼. 물 양이 많아. 네, 물 많아요 지금. 아니, 물이 많이 나가니까 잘 보라고. 물이 많다고요 지금.
거기 있잖아요. 거기 거기가